그 옷이 크니까 자꾸 먹어.
똑바로 서. 똑바로 서, 윤호.
<laughs> 윤호. <laughs> 먹지 말고. 윤호 안녕. 윤호 안녕. 이제 안녕.
윤호? 윤호 안녕.
팔 들어봐. 윤호 할 수 있다.
윤호 안녕.
팔 들어봐. 안녕. 아, 박수 박수.
박수 말고 안녕.
안녕. 아이, 잘하네.
<laughs> 안녕.
<laughs> 안녕.
안녕.
<laughs>
<laughs>
아, 어린이집 가자 우리. 응? 응. 예쁜 옷 입고 가는 거야. 응. 잘 다녀오자. 쌤추위래. 엄청 춥대. 아이, 춥다. 이제. 응?